우린 여성. 저기 저 빨리 정신 빨리 앉아. 빨리 앉아, 빨리 빨리 앉아.
정신 앉아라.
네가 제일 쓰레기야.
앉아라 빨리. 아, 정신이.
<laughs> 갑자기 나왔잖아. 도착. 또 또 도착. 보자. 다시 안 보여.
이제 삼십.
쫄리네.
쿠라비토 시미즈텐? 너무 어렵다.
차소바소.
그게 이거, 그게 이거야. 이거 약간 녹차면 같은 거.
아. 나는 우동 먹어볼게. 너네랑 다르게. 나 면, 면 큰 사이즈 할까?
어허.
아, 작은 기본.
예. 좀 더 맛있겠다.
여기 쫀득쫀득.
그니까 아니 면이 개 맛있어 보여. 완전 윤기 쩔.
윤기. 걔 기겁하실까봐.
<laughs>
먹었어? 먹어, 가져가.
음, 이거 가지인가 봐. 아, 나 가지 안 좋아하는데.
간식이 한번 먹어봐. 괜찮지 않아?
가지 맛있는데?
그냥 그래.
먹어봐.
그냥, 그냥 그래. 먹을 사람.
아야. 맛있어. 아무도 맛있지.
우리는 완판. 짜잔. 하지만 김도희는
아직.
나도 이제
그래도
아직까지 못
완판이다.
오늘, 오늘은, 오늘 완판한다, 얘.
그래. 이건 솔직히, 아 솔직히 근데 이거 완판 못하면 니 진짜 에바긴 해.
아니, 이건 개껌이지.
오, 이거 이거야 이거야. 저 먹으라고요? 아, 얼음으로 입가심했는데.
개웃기다.
으, 먹어줄게요.
이미 넣었어.
먹을래?
아, 아, 어, 먹어볼게요.
어.
어, 주세요, 주세요. 어, 저.
아, 제발 하지 마라, 좀.
<laughs> 어때요? 이게 바로 그 기요미즈 데라인가 테라인가?
아, 키요미즈 테라.
테라 맥주.
테라. Let's go 합시다.
카메라가 없다고? 이 새끼 맨날 가 뭐?
어?
야 하루.
알바이.
아니 정신이 하루에 항상 꼭 하는 말이 야 뭐가 없다, 야 뭐가 없다 하면서 항상 개 뒤져 있음. 아니 짐이 너무 많아. 니네 때문이잖아. 나 물티슈 안 들고 다닐래.
어, 이 새끼도 날 버리고 가네. 어, 이런 이런 이렇게 눈이 왔던 것 같아. 지금 눈 완전 조금씩 내리는 거. 우와, 전보다 더 많이 내린다.
부산 촌년들.
아, 비듬이다. 비듬이 돼.
아,
우와, 눈이 와요. 니 되게 개 많다.
하늘에서 그러니까 아마 개더러워 정신이.
어. <laughs> 우와, 야, 우와.
야, 니 치마 치마.
<laughs> 야, 개재밌다, 야. 야, 김도희. 우와.
한번 돌아봐줘.
예. 와, 정신이 재밌다.
난 머리가 니네보단 난리 났잖아.
하나만 빼면 우리라고 할 수 있는데. 까비. <laughs> 왜 산다, 산다.
뒤에 가자.
아이씨. 잘 잡았는데, 잘.
택시 です.
한장이야? 가자. 아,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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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좀 가까이 가자.
하나,
하나, 조금, 조금, 조금. 야, 여긴데? 여기, 여기. 하나.
하나, 둘, 셋.
예!
이거 잘 나왔을 것 같아.
아씨.
아, 미안.
아니, 아니, 그냥 나, 나 눈 먹었어, 씨. 루루루루루루루루. <laughs> 하가 개더럽다.
이게 필수라고 이 노래.
아, 맞긴 한데 재밌네, 정신이.
후조소.
치크죠? 와. 근데 여기 더 이쁜데?
난 여기가 더 좋아, 근데.
완전 완전 방이야. 우리 우리 방 같아.
왼쪽 왼쪽 키네. 나 이 바깥이 너무 예쁘다.
그니까 그니까 우리 방 우리 집 같아.
응.
우와.
좋아.
그거겠지? 귀한 토끼.
레이아웃으로 그냥 따로.
응.
맛있다.
더 먹어.
그냥 빵 괜찮아.
싫다고? 아, 근데 찍고 있으면 계속 끼쳐. 뿌여세요 다 같이. 썸네일 썸네일 이거 약간 아껴 드세요. 아유, 진짜 더럽게 먹네.
찍고 있어. 어, 잘했어, 잘했어. 역시 아저씨야. 프로라서 감각이 좀 있어. 그러고 또
응, 안 열리는데 왜?
응? 아저씨 일 안 해?
열려! 왜 안 열려? 아까 열렸잖아.
그니까. 내가 들어가 있어서 그런가?
와, 근데 되게 신기해. 여보. 오, 열린다. 우와. 우와, 신기하다. 이거 봐. 너무 커. 잘 있어. 가자.
아, 진짜 또 오고 싶다.
그니까 마타 키마스 해야 되는데.
우리 다 마음에 들었어. 완전 진짜 우리 온 그니까.
어제 오늘 계속 행복했어.
아니, 솔직하게 처음 들어갔을 때 가격?
아, 진짜 집만 똑 떼서 진짜 우리 집으로 쓰고 싶다. 키미노 나마에와에 나을 것 같아.
何ですか? 그러면서 이런 꼬치 먹지 말라고 먹을 거 먹지 말라고요? No eating. While walking. 걸으면서 먹지 말래요.
그래 그래요. 왜, 아니 맨 밑에 한, 맨 밑에 한국어가 적혀있는데 뭐 하시는 거예요?
아니, 알았어요. <laughs>
<laughs> 아, 야, 색감 개 이뻐. 야, 우리 그냥 지금 마라톤 대회 하고 있는 거 아니야?
아, 레알.
끊임없이 걸어가는 거야?
이거 오징어 게임.
여기서 사진도 못 찍어? 이거 어떡해?
맞아. 이거 신기하네요.
그냥 새로운 경험 한번 해봐.
처음. 얼빠카.
으.
좀 이렇게 크게 뛰어.
나 널 박해야지.
아저씨 너무 찍고 좋아요. 두 번. 어, 야, 셀프.
아, 그래?
자.
일로 가고.
하즈카시하다 하네요.
하이 하이 하이. 여긴 그나마 널널하네.
예.
으.
<laughs>
예.
뭐야? 좀 이쁘게 뛰어봐.
어디까지 뛰어?
저 가 일단. 그냥 걷는 영상 찍는다 생각해.
죄송합니다.
수작업이다, 수작업. 어? 스탱가? 우리 그 지에스 이십오 그거.
음.
처음이다. 맛있는 거 맛있어.
음.
레드가 더 맛있습니다.
맛있고 따뜻해.
그니까.
응.
따뜻해서 좋다.
확인할 때 비밀번호 제공받은 게 있어?
<laughs> 자기 혼자 에스컬레이터 타고 있어.
아.
내가 설명하고 뒤로 돌아왔는데 혼자서 타고 있는 거야.
어쩐지 나
<laughs> 개웃기다. 우리는 보러 가는데. 재밌다. 재밌어. 이게 종신이지. 아니 종신이 아니 종신이 내 옷 입고 있어서 계속 내 같아.
초심이 일치 않아. 어, 못 알아보겠어, 걔를. 여기가 맛있대?
가자. 사천 원짜리. 자, 한번 먹어볼게요.
네.
자, 그냥 양념 고기인데?
약간 동파육이 좀 더 크리미해졌다.
음.
어.
오늘
양 개짜가 이거 너 형.
이번엔 포기할게.
뭐를? 사진 찍는 거? 그래, 몰라. 아니, 이쁘게.
한 번에 안 주니까 뭐 별로다.
어, 이쁘게 안 나온다. 이거 먹어봐.
동생이 먹으라니, 저거.
나 두 개 먹었는데?
그거 다 먹어.
아, 니 저, 먹어라. 적게 먹었다.
어때?
짠데, 맛있어요.
짠데 맛있어.
음.
콜라 탄산이 너무 맛있게 생겼어.
먹어.
이게 뭐야, 근데?
이건 딱 봐도 새우고.
얘는?
뭔가 닭다리 아닐까?
간에 기별 넘어갈 것 같아.
응.
먹고 어디 갈래?
아, 오차.
내가 이십일이었지.
응.
상관없어, 어차피 뭐.
내가 이.
오동동. <laughs> 귀엽다. 끝나, 야, 끝났다고 저거 해주는 거 귀엽다.
찍었다. 귀여워, 근데 진짜.
그니까.
너 찍고 있니?
<laughs>
어, 되게 부드럽다.
맛있겠다. 맛있겠다.
앉아놔도 돼요?
예, 예. 잠시만, 이거, 이거, 이거 존나. 아, 딱. 맛있을 것 같아.
십종원 씨 어떻죠?
우마이! 데모, 츠메타이.
음. 좀 이따 이거 뭐야?
차갑다.
차갑다. 이건 모르겠는데? 그게 더 맛있다며.
난, 나는 따뜻한 맛있을 것 같아.
음.
내 취향인데.
밥이랑 같이 먹으면 맛있겠다.
음.
음. 한국인은 밥심이.
이거 진짜 사들고.
아니, 소스가 안 나와서 그런가, 뭐, 맛이. 그냥 자라고, <laughs> 빨리.
진짜 깼다.
니 아까도 진짜 깼다 말한 말 두 번이나 했음.
근데 이제 진짜 깨버림.
내 웃음소리에 깨고 또 못 깼노. 내 이 피, 이 베개 피 보고 깨고.
아니, 그, 아니 근데 진짜 지금 깨버림. 근데 자고 있어?
아니, 얘 계속 <laughs> 잠와가지고 핸드폰 떨구는데 지금 계속 꿋꿋하게 보고 있어.
자는 거
개웃겨.
불안해요.